ラーメンなのにインパクトはチャーシュー。地上最強のチャーシュー麺。
안녕하세요, 쿠니입니다. 오늘은 간만에 구라마에로 왔는데요. 어쩌다 한 번씩 오게 되는 곳이네요. 역시 또 드라마 속의 맛집을 찾으러 왔는데 이 근방이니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본 드라마 군침도는 가족 이 화에서 소개되었던 라멘 전문점 겐라쿠입니다. 사실 라멘보다는 거기에 들어가는 고기인 차슈를 먹으러 온 것인데요. 드라마에서 중점적으로 다뤄졌던 음식이 바로 차슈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. 고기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 그 임팩트가 강렬해서 이렇게 또 이곳을 찾아오게 되었네요. 다양한 종류의 라멘과 밥 종류가 보이는데 저는 차슈에 중점을 두고 왔으니 겐 차슈멘 라멘을 먹어보기로 합니다. 드라마에서 나온 대로 차슈를 따로 포장해서 팔기도 하네요. 그리고 저 부타메시도 꽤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차슈멘인 만큼 차슈가 듬뿍 얹어져 나왔는데요. 그리고 라멘을 보니 한눈에 봐도 엄청 진한 맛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 라멘입니다. 엄청나게 진한 맛이 콜라보가 될 것 같은 음식이네요. 일단 라멘 맛이 궁금해서 라멘부터 먹어보기로 하는데 역시 엄청나게 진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진하다 못해 걸쭉한 느낌까지 나는 라멘, 진한 맛의 대명사인 돈코츠 라멘 그 이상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오늘의 목적인 차슈, 라멘보다 더 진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보통 라멘 안에 차슈가 들어가면 차슈는 라멘 국물을 흡수해서 라멘 맛에 가려지는 면도 있는데 이 차슈는 라멘의 맛도 이겨버리는 맛이네요. 이렇게만 얘기하면 엄청 짜거나 자극적인 음식일 것 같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아니, 사실 조금 짜거나 자극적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맛집인 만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맛이에요. 이 차슈를 밥 반찬으로 활용할 수 있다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